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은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나로부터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자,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자, 제 목소리 잘 들리시면 네, 좋습니다. 우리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오늘은 우리 일기프로젝트 어, 일상 속 기독교 세계관 이야기, 네, 세계관, 문화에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 그리고 문화는 어떤 가치는 강조하고 어떤 가치는 잊어버리게 만드는 게 오늘날의 문화다라는 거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홉 번째 이야기로, 어, 세일, 봄맞이 세일, 뭐 시즌 세일, 세일 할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일 좋아하세요? 보통 시즌별로 세일을 하죠. 그죠? 시즌별로 세일을 하고, 어, <laughs> 그죠? 세일 링크 <laughs> 보내주셨죠. 맞아요. 아, 보통은 세일 좋아합니다. 그죠? 세일 굉장히 좋아하고, 어떤 봄맞이, 새 학기 맞이, 뭐 이런 식으로 세일을 많이 열어요. 어, 세일을 많이 할 때가 있는데, 요 세일에 담겨있는 메시지를 제가 한번 이렇게 해석해 봤습니다. 아, 보통은 새로운 시작, 새로운 시작 속에서 마트나 인터넷에서 세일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근데 뭔가 시작이 되면 세일을 한다는 것으로 인해 굉장히 따뜻함이 있어요. 어. <laughs> 네, 세일 링크 감사합니다. 어, 세일이라는 게 어떤 메시지가 좀 담겨 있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특히나 이제 봄맞이 세일, 새학기 세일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을 할 때 <clears throat> 요 세일이라는 게 그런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싸게 팔 테니까 새로운 물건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해라. 요런 생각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필요하면 세일에 맞춰서 사는 거 굉장히 탁월한 선택이죠. 그리고 옷이 작으면 세일에 맞춰서 싸게 사는 거 굉장히 잘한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새로운 뭔가를 할 때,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새 학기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또는 새로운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약간 물건부터 사는 경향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야구를 한다고 하면 야구 장비부터 다 사요. 글러브, 옷, 뭐 스파이크, 방망이, 보호구 다 사요. 근데 세일을 보면은 약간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장비충. 그러니까 세일이라는 게 약간 장비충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새로운 것을 시작하려면 새로운 물건부터 사라는 메시지가 요 세일에 담겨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어, 진짜 장비충이 많아요. 자전거를 타더라도 막 헬멧, 자전거 장갑, 그리고 슈즈 다 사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맞아요. 안 사도 되는데 세일해서 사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러니까 왜 그런 마음이 드냐면 이제 시작을 맞이하는 마음의 변화와 그 움직임이 중요한 건데 보통은 세일이 이제 어떤 새로운 시작에 맞춰서 열리거나, 어, 많이 오픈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물건과 함께 새로운 구매와 함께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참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새롭게 시작한다는 건 중요해요. 새 학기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어, 너무나 우리가 어떤 새 학기를 시작할 때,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할 때 그냥 물건으로 퉁치는 시대가 돼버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은 어떤 새로운 물건. 우리도 뭔가 입학을 하거나 졸업을 할 때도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근데 그때도 거의 선물하고 끝내요. 그죠? 그거보다는 물론 그 선물로 인해서 격려받고 뭔가 받아서 좋은 그것도 있지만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좀 남다른 시작을 이제 해가면 어떨까 싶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이들, 그러니까 입학을 하거나 졸업을 하거나 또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뭐 세일한다고 싼 거 선물 주는 것보다는 뭐 어떤 마음인지, 또 어떤 마음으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건지, 두려움은 뭔지, 또 이 일을 시작하면서 내가 바라는 건 뭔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물건만 띡 주고 끝낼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메시지가 어떻게 돼버렸냐면 새로운 시작에 있어서 좋은 물건을, 비싼 물건을 예, 줄수록 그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다라는 암묵적인 메시지가 생기기도 하죠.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는 사람의 마음을 듣지 않고 그냥 물건으로 너무 퉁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새롭게 시작할 때 뭔가 설레는 마음이 있잖아요. 두려움도 있을 거고. 그런 사람의 스토리가 있는데 그건 다 뒤로 한 채 전혀 소통도 하지 않고 그냥 물건으로 퉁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있지 않나. 어떤 시작할 때 그런 스토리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취업을 시작할 때나 아이들이 새 학기를 시작할 때나 어, 그쵸, 없죠. 그러다 보니까 마무리도 그냥 졸업 때도 그냥 선물로 퉁치고 끝나는 거죠. 근데 그보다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마음, 그 사람의 스토리를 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인간의 삶이 그냥 이 세일한다고 해서 물건으로 출발해서 물건으로 마무리되기보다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스토리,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마음이 좀 기억되어지는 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떤 관계에도 되게 의미가 있어지고 풍성한 삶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제 청소년 예배 처음으로 시작했지만 아이들의 어떤 설레는 마음, 교사들의 설레는 마음 또는 두려운 마음 이런 것들 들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보다 그냥 물건 선물 주고 수박 주고 끝냈던 게 좀 아쉽긴 한데, 여튼 새로운 시작은 새로운 물건으로 시작해야 된다는 게 이제 세일의 어떤 메시지가 아닐까 싶은 거죠. 포인트는 물건도 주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그것도 좋지만 중요한 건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스토리를 들어야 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세일한다고 해서 어떤 물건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스토리를 듣는 거, 그게 인간관계나 우리의 서로 서로가 좀 더 풍성한 삶이 되는, 어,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세일에 담겨있는 메시지 좀 그런 거 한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바로 엘비에스 넘어가 볼까요? 아, 수박 왜 비웃죠? 수박? 수박 나름 획기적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변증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변증. 자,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본 적이 있나요? 없다면 어떤 이유 때문에 전해본 적이 없는지, 또는 예수님을 전해봤다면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는지 우리 한번 좀 얘기해 볼까요? 어, 예수님을 전해본 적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보통은 그냥 교회로 같이 가보자, 요 정도. 아, 초창기에는 많이 전했다. 좋네요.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때? 초창기에 많이 전했는데 어떤 어려움들? 어, 말도 안 되는 교회에 대한 루머로 공격을 했다. 그러니까 일단 거부한 거죠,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오늘은 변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다 보면, 어, 때로는 우리가 뜻하지 않게 말문이 막힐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 계시는 거 어떻게 아냐? 우주가 창조되었다는 증거를 대봐라.
아니, 예수님 부활하신 거 어떻게 믿냐? 그런 질문들을 만날 때 약간 난감할 때가 있죠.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기독교와 하나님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대답하는 것을 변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변증은 공부를 필요로 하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떤 사역자들이나 목사님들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모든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믿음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어, 한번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 자, 변증이란 뭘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변증이란 뭘까요? 자, 여기 딱 나와 있죠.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변증이라는 것은 이제 법정에서 법적인 증거와 근거를 분명히 이제 들어서 설득력 있게 논증하는 걸 이제 변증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진리임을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그러니까 허황된 증거가 아니라 정당한 근거와 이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변호하는 게 이제 변증인 거죠. 이러한 의미에서 변증과 전도는 약간 달라요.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해서 초대하는 거라면, 변증은 그리스도를 믿는 나의 믿음의 토대를 이제 잘 설명하고 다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잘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왜 준비되어 있어야 될까요? 왜 변증을 해야 될까요? 여기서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왜 그래야 될까요? 뭐 간단하죠. 일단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대답할 준비를 하고 그들에게 이야기해라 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 변증을 준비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이가 이제 뭐 변증가가 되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내가 믿는 믿음, 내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는 적어도 이유나 어떤 설명에 대해서 이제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잘못된 거짓된 주장에 대해서 반박할 수가 있어야 되죠. 네, 아, 입 벌리면 바로 말씀 넣을 준비. 맞아요. 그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 둘째로는 요즘 사람들은 옛날과 좀 달라요. 옛날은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많았기 때문에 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의지했어요. 힘든 삶을 많이 살았기 때문에 그냥 교회 한번 와라 또는 예수님이 너를 사랑한다 이런 얘기만 해도 마음이 활짝 열렸어요. 너무 힘드니까 삶이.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아요. 과거랑 좀 달라요. 그래서 복음이라는 게 왜 진짜 진리인지를 그들에게는 하나하나 잘 설명해 줄 필요가 이제 이 시대 속엔 있다는 거죠.
<laughs> 아, 삼촌 교육대 만들어서 말씀을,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자, 변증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성령이 임하시면, 그죠? 하나님의 영이 모든 육체에게 부어지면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꾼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일단 변증을 잘 하려면은 성령님의 임재가 필요하죠. 그리고 뭐 성경을 알아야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야 이제 왜 여러분 그 들은 게 있어야 나올 거 아니에요. 물병에 물이 차 있어야 물이 나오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 안에 그런 게 잘 담겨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대상을 잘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관심 있는 게 A인데 자꾸만 B를 가지고 가서 얘기하면 말이 안 통하죠. 사도 바울은 실제로 그리스 사람들에게는 그리스 사람들이 관심 있던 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설명했어요. 우리도 어떤 사람을 전도하고 변증할 때 좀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사람의 관심 있는 거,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잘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과제를 주고 싶었는데 오늘 많이 안 왔, 안 왔네요. 어, 여러분만의 예수님의 부활을 변증하는 짧은 글을 좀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었어요. 한 주간. 그래서 좀 그룹을 짜서 성경과 인터넷 통해서 좀 그런 변증에 대한 내용들을 좀 준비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왜 부활이냐면, 어, 여러분 그 기독교인이 가장 강력하게 증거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가 부활이거든요. 부활 같은 경우는 과학적으로도 부활의 증거가 너무나도 선명합니다. 예수는 역사다를 말하는 이제 리스트로벨이 얘기하는 것도 보면은 이제 뭐 지질학적인 증거나 어떤 학자들의 증거나 당시 사본적인 내용이나 배경이나 그런 것들 다 따져봐도 부활이 너무나도 선명해요. 허황된 그들 이 기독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근거가 되게 잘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성경과 인터넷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변증의 내용을 좀 정리해서 다음 주에 같이 나눠보면 어떨까 싶은 게 한 주의 과제입니다.
아, 뭐가 있냐. 그거 이제 준비하는 게 과제예요. 한 주간 한번. 아, 그냥 문득 생각하면 어려운데, 어, 존 스토트 목사님의 기독교의 기본 진리나 리스트, 리스트로벨의 예수는 역사다. 어, 이런 책을 보면은 충분히 뭐, 아니면 인터넷에 그냥 검색해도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렇게 한번 여러분만의 변증을 좀 찾아보면 하나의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잠깐 기도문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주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믿는 바를 깊이 이해시켜 주시고 우리의 소망을 묻는 자들에게 항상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도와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아멘.
한 주 동안 예수님의 부활을 변증할 내용들을 여러분 좀 스스로 찾아서 여러분이 한번 정리해보고 그걸 같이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단 찬밤에서 또 만나고, 네, 그리고 우리 랜선 기도회 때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하며 터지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하고 싶습니다.
아, 그 다음 시간에 예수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좀 진하게 가보죠.
지금 더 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네, 오늘은 예?
말씀이 배고픕니다.